자, 방정식 활용, 부등식 활용, 활용 문제는 기본적으로 문장이 복잡하기 때문에 단순화하는 그림을 많이 그리죠. 또는 표를 그리거나 해서 풉니다. 자, 역시 이번에도 표를 그릴 건데요. 자, 개념 노트에 문제 써놓자고 번호 124번. 자, 한 개에 800원 하는 빵과 1000원 하는 음료수를 합해서 10개를 샀대요. 개수가 10개고요. 그 다음에 9,200원을 내었대요. 자, 이때 구입한 빵과 음료수의 개수를 각각 X개와 Y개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표는 빵, 음료수, 자, 한 개 가격, 개수, 자, 합계. 자, 구입한 빵의 개수를 X개라고 하고요. 음료수의 개수를 Y개. 자, 합해서 10개를 샀답니다. 10개. 아이고, 완전 잘못 썼네. 자, 죄송합니다. 여기 한 개 가격을 개수로 바꿀게요. 죄송합니다. 자, 빵이 한 개에 800원이고 음료수가 한 개에 1,000원. 금액. 자, 그러면 800원짜리를 X개 샀으니까 내야 되는 금액은 800X원이고요. 그 다음에 음료수 1000원짜리를 Y개 샀으니까 내야 되는 돈은 1000Y가 돼요. 1000Y. 그리고 합해서 9,200원을 지불했다라고 합니다. 9,200원. 자, 그러면 연립방정식이 빵의 개수와 음료수의 개수를 합하면 10개다라는 것과 빵을 산 돈 800X와 음료수를 산 돈 1000Y를 더하면 9,200원이다 라는 연립방정식을 만들 수 있겠지? 연서 잘 안 보이니? 자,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은 이따 질문하시고요. 다음 쪽. 자, 수량과 관련한 문제.
자, 비슷해요. 다 돌고 도는 문제야. 125번 개념 노트에. 자, 100원짜리 동전과 500원짜리 동전을 모두 모아서 불우이웃 돕기 성금으로 5,000원을 냈대요. 5,000원을. 자, 동전의 개수는 모두 42개래요. 자, 이때 100원짜리 동전과 500원짜리가 각각 몇 개 있었는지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100원짜리, 500원짜리 아까랑 사실 거의 똑같죠. 아까는 음료수와 빵이 800원, 1000원이었으면 얘는 그냥 100원, 500원이지. 합계, 개수, 금액. 어디 갔지? 자, 동전의 개수는 모두 42개. 그럼 동전 개수의 합이 40이고요. 그 다음에 자, 금액으로 총 5,000원을 냈대요. 5,000원. 자, 그래서 100원짜리 동전을 X개라고 하고 500원짜리를 Y개. 그럼 100원짜리는 100X만큼이 있을 거고요. 500원짜리는 500Y만큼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100원짜리와 500원짜리 개수의 합이 42개다와 100원짜리의 금액과 500원짜리의 금액의 합이 5,000원이다를 연립을 해주면 되겠죠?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연립방정식 푸는 건 여러분들 다 할 줄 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다음 쭉. 자, 126번. 올해 아들과 아버지의 나이의 합은 72세래요. 자, 올해 아들과 아버지 합이 72세. 올해. 그리고 6년 후라는 키워드가 나오네요. 6년 후라는 키워드를 처리하기 위해서 6년 후도 넣어봅시다. 자, 그래서 올해 아들과 아버지의 나이, 올해 아들과 아버지의 나이를 구하라니까 올해 아들의 나이 X, 아버지의 나이 Y라고 하고요. 6년 후면 각각 6살씩 더 먹었을 테니까 아들의 나이는 X 플러스 6, 아버지의 나이는 Y 플러스 6이 될 거야. 자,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요. 올해 아들과 아버지의 나이의 합은 72세래요. 아들과 아버지의 나이의 합은 72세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요. 자, 그 다음 문장인데, 자, 아버지의 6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 나이의 3배래. 저거를 자, 한글로 된 식으로 바꾸면 6년 후면 6년 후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 나이의 3배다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6년 후 아버지의 나이가 얘죠. 6년 후 아버지의 나이가 얘니까 6년 후 아버지의 나이 y 플러스 6은 아들 나이 x 플러스 6의 3배다 라고 해서 이 식과 이 식을 연립해주면 되겠죠. 129. 자, 다음 쪽 갈게요. 자, 가위바위보에 대한 규칙은, 자, 만약에 제가 재원이랑 가위바위보를 했어요. 가위바위보. 자, 내가 이겼어. 그럼 재원이는 지죠? 그럼 내가 만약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제가 3번을 이겼어요. 재원이랑 가위바위보를 했는데, 그럼 재원이는 3번을 진 거예요. 만약에 재원이가 5번을 이겼어요. 저는 5번을 진 거예요. 그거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수진이와 정민이는 가위바위보를 하는데요. 자, 이긴 사람은 2계단씩 올라간대요. 2계단 올라가고 진 사람은 1계단 내려가는 게임을 하는데, 게임을 한 후에 처음 위치보다 수진이는 7계단, 수진이는 7계단, 정민이는 4계단으로 올라가 있었대. 자, 수진이와 정민이가 이긴 횟수를 구하라는데요. 자, 두 사람은 같은 위치에 출발하고 비기는 경우가 없어요. 이기는 거 아니면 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수진이와 정민이가 있었는데요. 자, 각각 이긴 횟수와 진 횟수를 봅시다. 자, 수진이가 X번 이겼고 정민이가 Y번 이겼다 라고 하면, 수진이가 X번 이겼다라는 거는 정민이는 X번을 졌다라는 거예요. 자, 정민이가 Y번 이겼다는 건 수진이가 Y번 졌다라는 거예요. 가위바위보는 누군가 이기면 누군가 지는 이제 그런 원칙이 있죠. 자, 근데 이기면 두 계단을 올라간대요. 이기면 두 계단을 올라간대. 올라간다는 걸 플러스로 표현하고, 자, 지면은 한 계단을 내려가는데요. 내려가는 거는 마이너스로 표현을 할게요. 자, 이제는 수진이 입장에서 한번 볼게요. 수진이는 X번을 이기고요. Y번을 졌어요. 자, 그러면 수진이는 자, 이길 때마다 두 번 올라가는데 X번을 이겼으니까 자, 2x만큼을 올라가요. 올라가. 이거죠? 자, 이길 때마다 두 계단 올라가는데요. X번 이겼으니까 2x만큼 올라가고요. 자, 질 때마다 하나 내려가는데 Y번 졌으니까 Y만큼 내려갈 거야. Y만큼 내려간 게 수진이의 위치예요. 근데 그 수진이의 위치가 자, 7계단 올라가 있었대. 그럼 얘가 7계단 올라가 있다라고 하니까 7이 될 겁니다. 정민이는요. 자, 여기를 보면 되는데요. 정민이는 Y번을 이겼고 X번을 졌어요. 자, 정민이 같은 경우는 이길 때마다 두 계단 올라가는데 Y번 이겼기 때문에 정민이는 2Y만큼 올라가요. 자, 2Y만큼 올라간다는 걸 뒤에다 쓸게요. 2Y. 그 다음에 정민이 한 번 지면 한 계단 내려가는데요. X번을 졌기 때문에 마이너스 X만큼 내려갔어요. 자, 그래서 정민이는 4계단 올라가 있다라고 했으니까 는4. 그래서 둘이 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나요? 자, 거속시에는요. 자, 이거는 우리 통일된 방법으로 할 거예요. 통일된 방법으로 할 건데, 자, 일단 이거 세 개는 반드시 외워두셔야 됩니다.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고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고요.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예요. 자, 우리 푸는 방법을 전부 다 통일할 거야. 자, 어떻게 하냐면, 자, 거속시, 거리, 속력, 시간 관련 문제는 전부 다 수직선을 그리고요. 자, 수직선 위에다가 거리를 씁니다. 거리. 자, 여기서 단위는 필수고요. 단위.
자, 그 아래에다가 속력을 쓸게요. 속력에도 단위가 필수인데요. 만약에 시속이면 시속 킬로미터면 이런 형태로 씁니다. 그 다음에 그 밑에 자, 시간을 쓸 거예요. 몇 시간이 걸렸다. 자, 단위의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 간과하는 게 있는데, 자, 밖에 지나다니는 덤프트럭의 무게가 10톤이라고 하고 내 몸무게가 70kg이라고 하면, 자, 단위를 무시하고 10톤과 70kg을 비교하면 비교가 가능한가요? 안 되죠? 그냥 10과 70을 놓으면 내가 더 덤프트럭보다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건데 말이 안 되죠? 말이 되나? 안 되죠? 단위에 예민하게 굴도록 하셔야 돼요. 자, 그림을 이렇게 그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시간을 구하고 싶어. 그럼 시간을 가리면 속력과 거리가 보이죠? 속력과 거리, 지산아 또 설명 안 해준다. 자, 시간을 구하고 싶어서 시간을 가렸어요. 남는 게 속력과 거리야. 그러면 시간을 구할 때는 속력 분의 거리. 속력 분의 거리. 제가 바로 나와요. 직관적으로 구하라고 그림을 일부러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자, 만약에 속력을 구하고 싶어요. 속력을 가리세요. 속력을 가리면 남는 게 시간과 거리란 말이지. 속력을 구하고 싶으면 속력이라는 녀석은 시간 분의 거리로 푸는 겁니다. 내가 거리를 구하고 싶으면 거리를 가리세요. 자, 그러면 속력과 시간이라는 건 이 줄보다 아래쪽 같은 쪽에 있죠? 그럼 속력과 시간을 곱해주면 되는 거. 좀 직관적으로 풀기 위해서 그림을 일부러 이렇게 그리는 겁니다. 자, 128번. 자, 수직선 그림 잘 따라 그리시고요. 자, 민규는 집에서 8km 떨어진 할머니 댁에 가는데. 자, 그러면 집에서 자, 할머니 댁까지 8km 떨어져 있다라고 할게요. 거리는 수직선 위에다가 쓰시고요. 자, 그래서 읽어봅시다. 자전거를 타고 시속 6km로 가다가, 자, 집이 여긴데요. 집에서 얼마만큼을 가다가 자전거가 어떻게 됐대?
고장이 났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갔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남은 거리를 걸어갔다라고 판단을 합시다. 자, 그러면 그림을 이렇게 그릴게요. 자, 여기까지는 자전거를 타고 간 거야. 자전거를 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전거를 타고 시속 6km. 6km로 갔고요. 자, 남은 건 걸어갔어요. 시속 2km로 걸어갔습니다. 자, 그랬더니 모두 2시간이 걸렸대. 모두 2시간이라는 거는 집에서 출발해서 할머니 댁까지 도착하는데 2시간이 걸렸다라는 거예요. 2시간. 자, 때 민규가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와 걸어간 거리를 각각 구하래요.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 걸어간 거리를 각각 x, y라고 할게요. X 킬로미터, Y 킬로미터. 자, 그림은 다 그렸고요. 자, 이제 식을 세워볼게요. 자, 민규가 자전거를 타고 간 거리와 걸어간 거리를 합하면 집에서 할머니 댁까지의 거리 8km가 될 거예요. 그거에 관한 식 하나. 자, x 플러스 y는 8. 자, 그 다음에 2시간이라는 거는 뭐냐면, 2시간이라는 거는 자, 자전거 타고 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었겠죠? 걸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었겠죠? 그 시간의 합이 2시간이야. 자, 아까 시간을 구하고 싶으면 시간 가리고요. 시간 가리고 자전거 타는데 걸리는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6분의 x. 걸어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 2분의 y예요. 그래서 자, 6분의 x. 자전거 타는데 걸린 시간과 걸어가는 시간의 합 2분의 y가 2와 같다. 자, 나머지는 방정식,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되고 전부 다 풀 줄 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clears throat> 129인가? 129. 자, 이 강을, 자, 여러분들 강물은 어떻게 흐르죠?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자, 강이 있는데, 자, 배가, 자, 여기 그림 안 그리셔도 돼요. 배가 있습니다. 배가. 자, 배는 올라가고 싶어해. 올라가고 싶어 하는데 강물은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배는 원래 자기의 속력보다 빠른 속력을 낼 수 있을까요? 강물의 속력만큼 빼줘야 될 거야. 자, 근데 배가 이번엔 내려가. 자, 배가 내려가요. 배도 내려가고 강물도 내려가잖아. 강물은 항상 내려가니까 이때는 배를 강물이 밀어주니까 속력이 늘어날 거야. 얼마만큼 늘어나고 얼마만큼 줄어나느냐는 강물의 속력만큼 늘어나고 줄어들 겁니다. 자, 그래서 129를 볼게요. 자, 보트로 강을 30km 거슬러 올라간대요. 자, 보트로 올라가는 그림을 이렇게 그려볼게. 자, 거슬러 올라간 거리는 30km고요. 30km. 이거 가는데 3시간이 걸린대요. 3시간. 자, 조금 여기다 속력 적을 거거든. 속력 적을 거니까 좀 간격 띄고 3시간 해놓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내려올 때는 2시간이 걸린대요. 자, 내려올 때 같은 강을 거슬러 내려오려고 하나 봐. 자, 같이 30km, 2시간. 자, 이때 무엇을 구하라고 했냐? 자, 강물이 흐르지 않을 때 보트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을 각각 구하래요. 자, 단위가 시간 킬로미터니까 보트의 속력을 시속 x 킬로미터, 강물의 속력을 시속 y 킬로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올라갈 때는 자, 배는 X로 올라가고 싶은데 강물은 Y로 내려오고 있단 말이죠, 지산아? 자, 그러면 올라갈 때 속력은 배의 속력 X에서 강물의 속력 Y를 빼줘야 됩니다.
근데 내려올 때는 강물이 배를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내려올 때의 속력은 강물의 속력과 배의 속력을 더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식을 세울 건데요. 자, 여러분 분수가 편하나요? 자, 나눗셈이 편해요? 곱셈이 편해요? 곱셈이 편하죠? 그럼 곱셈으로 갑시다. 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에서 곱하기가 있는 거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란 말이지. 여기 30이라는 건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30은 속력 x-y 곱하기 시간. 자, 여기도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다. 30은 2에 x 플러스 y이다. 를 연립을 해주면 xy, 즉 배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이 나오게 됩니다. 이해됐나요? 자.